바쁜 연말에 또 우리가 모여서 왜 이런 교육까지 받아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오늘 저와 함께 이 교육, 내가 소상공인으로서 그냥 거의 대부분 1인 또 사업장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우리 다 5인 미만이잖아요, 지금. 이거 왜 필요할까에 대해서 우리가 좀 각성만이라도 할 수 있는 시간이 된다면 굉장히 저는 오늘 목표 달성을 하고 뿌듯한 마음을 가지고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목이 지속가능한 사회를 위한 ESG 실천입니다. 그러면 이 ESG가 무엇일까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되겠죠. 한 3, 4년 전부터 ESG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대두되어서 뉴스에서 많이 이렇게 나오는 걸 여러분들 많이 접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ESG는 무엇인가, 왜 해야 되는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럼 누가 해야 되는 건데 까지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고 또 우리가 실천 연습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정은 지금 왜 나에게 필요한가, 좀 글이 긴데요. 제가 빠르게 읽어보겠습니다. 오늘날 빠르게 발전하는 비즈니스 환경에서 ESG, 환경, 사회 및 지배구조 실천을 채택하는 것은 지속가능하고 윤리적인 성장을 목표로 하는 모든 조직의 중요한 책임이 되었습니다. 기후변화, 사회적 불평등 및 불공정 거버넌스 문제의 영향은 더욱 심각해지면서 우리 사회의 근간을 흔들며 우리의 생존도 위협하고 있습니다. ESG 실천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우리 모두의 과제입니다. 지금 시대는 시대의 흐름에 따라 발맞추어 상당히 괜찮은 경영자 및 사회인, 시민의 모습을 끊임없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ESG 교육과 실천은 어쩜 살아남기 위한 생존 전략의 기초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 시간은 조금 더 발빠른 자가 되기 위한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럼 무엇인가? 지속 가능한 성장이 될 수도 있고 발전이 될 수도 있고 사회가 될 수도 있고, 그다음 두 번째 서로 더불어가는 가정, 그다음에 가정이 가장 작은 사회죠. 그다음 지역사회, 더 크게 국가, 더 크게 해서 세계까지도, 그다음에 환경적으로, 사회적으로, 경영적으로 이 부분이 전체 그냥 통칭해서 ESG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세부적으로 어떻게 우선 먼저 본다면 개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위에 빨간 박스에 되어 있는 부분은 우리가 유치원 때부터 배웠던 내용이에요. 환경보호해야 합니다. 바로 그게 이고, 우리 모든 인간은 평등합니다. 이게 바로 S로 생각하시면 될 것이고, 그다음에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이게 바로 G 영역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이거를 요새 현대적으로 조금 더 이제 얘기를 하기를, 이는 주요 환경 이슈의 부정적 영향력을 줄이기 위한 노력들, 즉 청정도에 대한 부분을 강조하고 있고, S는 내 외부 이해 관계자의 권리, 의무, 책임에 관한 노력들, 그래서 다양성으로 또 예를 들 수가 있고, 그다음 G는 의사결정 시스템, 경영자와 주주와의 관계, 이사회의 다양화, 감사 기능의 노력들이라고 적혀 있는데 바로 청렴도를 예로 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1인 기업이고 또는 5인 미만의 사업장인데 이 S나 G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지? 환경은 어렸을 때부터 내가 습관화되어 있던 부분들도 여러분들 집에서 분리수거를 하잖아요. 이 E의 영역은 법의 제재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하지 않으면 벌을 받는 그런 시스템까지 되어 있다 보니까 E는 굉장히 우리들이 잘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S와 G는 과연 내가 하고 있는 일과 뭐가 관련이 있느냐. 우리가 가정도 작은 사회라고 얘기를 하고 그 가정에서 엄마 아빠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것부터가 바로 G의 영역의 시작입니다. S 같은 경우는 그냥 단순히 뭐 사회, 내가 누군가한테 배려를 하는 거야. 내가 막 용돈을 받았으면 뭐 동생과 뭔가를 나눠 먹는 것부터 시작이 바로 S입니다. 그래서 이 ESG가 언제 이 관점이 등장했냐? 바로 1987년도입니다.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브룬틀란 리포트라는 데에서 그 보고서에서 우리들의 공동 미래라는 그 제목을 가지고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해야 된다라고 공표를 하면서, 그러면 이 지속 가능한 발전은 뭔데? 이건 바로 그때 당시까지는 무조건 우리가 잘 먹고 적은 비용으로 뭐 많은 물건을 만들어내서 더 좋은 거 쓰고 더 많이 쓰고 이런 거에 더 많이 벌고 이런 거에 목적이 가졌다면, 우리가 이제는 지금에 있는 걸 가지고도 잘 활용해서 미래 세대 것들까지 우리가 땡겨서 쓰지 말고 그 아이들, 우리가 겪어보지 못할 그 아이들 후손을 위해서도 우리가 뭔가 이제 좀 생각해야 될 때가 되지 않냐, 이런 개념으로 등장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ESG 단어라는 게 언제 등장했냐, 바로 2004년도입니다. Who Cares Wins라는 보고서인데 결국 우리나라 말로 해석을 하자면 돕는 자가 이긴다. 그렇다 그러면 기업은 무엇을 배려해야 되냐, 여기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유치원 때 배웠던 뭐 환경을 보호해야 됩니다, 누굴 도와야 됩니다, 평등해야 됩니다, 이런 얘기와 ESG가 지금 대두되고 있는 ESG가 뭐가 다르냐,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투자의 개념과 그다음에 실천입니다. 과거에는 누구를 돕든 안 돕든 나눠 쓰든 안 나눠 쓰든 실천에 대한 개념이 없었어요. 하면 너 하는구나, 좀 착하네, 안 해? 안 한다고 뭐 자기 의사, 자기 그 기본 의사이니까. 하지만 지금은 이것을 하지 않으면 투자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업이 살아남기 위한 전략적인 걸로 ESG가 우리한테 다가오고 있고요. 그럼 우리 소상공인들은 뭔데? 뭐가 상관이 있는데? 라고 생각한다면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지역사회에서 가장 문턱이 낮은 데가 우리 소상공인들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음식점이 맛있다 하더라도 주인이 못됐어 이러면 안 갑니다. 결국 우리는 현장에서 바로바로 늘 소비자들한테 체킹당하고 평가받고, 그래서 잘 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고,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대기업들과 우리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절벽에 항상 있는 사람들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늦기 전에 ESG의 개념을 파악을 하고 이 전체적인 흐름을 우리가 파악을 해서 나한테 어떻게 접목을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될 때입니다.
결국에는 기업의 목표는 이윤 창출이었지만 이제는 사회에 미치는 영향력을 봅니다. 여러분들 조금씩 느껴보시면 알겠지만 뭐 저기 가게가 뭐 좋은 일을 많이 한대 이런 얘기에 조금 더 충성도를 가지는 소비자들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ESG의 개념의 진화를 보면 벌써 중세시대 때 이 존 웨슬리 목사는 돈의 사용이라는 그 강의를 하면서 우리는 생명을 희생해 돈을 벌어서는 안 되며 우리는 건강을 희생해 돈을 벌어서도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여러 가지 대공황이라든지 이런 역사적인 그런 일들을 겪어내면서 초기 자본주의의 밀튼 프리드먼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란 최대한의 이윤을 창출해서 주주들의 부를 극대화시키는 거야 라고 했습니다. 그 원리에 맞춰서 우리는 돈을 많이 가지는 기업이 최고의 기업이고 그 기업들이 조금 뭔가 나눠주고 돈으로서 뭘 주는 것에 굉장히 열광하고 감사해하면서 그랬던 시기였으나 지금은 2000년대 이후 지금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은 단순히 이윤을 극대화해 회사의 주인인 주주의 몫을 키우는 것이 아니라 회사의 여러 이해관계자들에게 봉사해야 된다. 그러니까 과거는 돈을 많이 벌어서 또 몇 퍼센트 딱 떼주는 거에 굉장히 박수를 쳤다면 지금은 경영하는 것 자체를 어떻게 하느냐, 사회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느냐에 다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 그러면 분명히 5년 뒤, 10년 뒤에는 우리 소상공인도 직원은 한 명이고 뭐 두 명이고 세 명밖에 안 되더라도 이런 개념으로 갈 것이다 라는 걸 예측할 수 있겠죠. 그래서 ESG의 개별 이슈나 특성을 보면 E는 자원, 절약, 청정, 공존, 그다음에 S는 안전, 인권, 나눔, 배려. 그렇다 그러면 안전과 인권에서는 노동자를 주로 얘기할 수 있는 걸 좀 느끼실 수 있겠죠. 기업이라 하면 그래서 더 나아가서 지역사회, 나의 미래 소비자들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G는 참여하고 책임하고 정직하고 소통하고, 사실 대기업 같은 경우는 나의 경영 그 재무구조라든지 이런 거를 다 노출을 해야 되지만 우리 같이 소상공인들은 그냥 나와 동일이잖아요. 그냥 내 사업체다. 내가 사업체고 사업이 내 거고. 그런데 이게 왜 필요해? 그것을 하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뭐 이럴 수 있잖아요. 나는 1,000만 원 벌면서 인건비는 10만 원 주면서 나 500만 원밖에 못 벌어서 너 이거밖에 못 주거든? 이런 개념을 이제는 가져야 할 시기가 아니라는 거죠. 과거에는 그렇게 노동 착취를 많이 했었죠. 여러분들은 안 그러시겠지만 <laughs> 여러분 앞세대들은 좀 그랬던 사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잘 살펴보면 이게 개별적으로 독립되어 있거나 상호 격리되어 있는 개념이 아니라 이 세 가지가 다 총합해서 상호 균형을 잘 이루어져 있는 겁니다. 따로따로가 아니라 E를 잘하면 S도 자연스럽게 잘하게 되고 S를 잘하게 되면 G도 이렇게 세 가지가 이렇게 되죠. 이거는 사진을 좀 찍어두시고요. 일일이 다 짚고 넘어가기엔 좀 시간상의 문제가 있어서.
결국에는 이 G라는 저울 위에 E와 S가 균형 있게 잡혀 있습니다. G는 결국엔 사람이라는 거예요. 거버넌스라는 게 결국엔 리더, 사업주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E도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느냐, S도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결국에는 사람이 문제다. ESG가 잘 지켜지지 않으면 저 사람에 대해서도 우리가 뭔가 증명을 하고 평가를 해볼 수 있는 근거가 되겠죠. 그래서 왜 해야 되는데 나, 너, 그리고 우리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해야 되는 겁니다. 21세기에 각광받는 경영자는, 즉 경영자라는 게 나 자신도 경영하는 게 바로 나죠. 그래서 가정, 직장, 지역사회 등등 기업사회 책임주의, 이해관계자주의적인 기업 경영자가 되어야 합니다. 좀 자세하게 설명을 적어놨는데요. 기업사회 책임주의가 과거에는 돈을 벌어서 뭐 조금 떼주는 이런 거였다면 지금은 사회 전체의 이익을 동시 추구하고 그에 따라 의사결정 및 활동을 하는 경영, 그다음 이해관계자주의는 소비자, 직원, 협력업체, 지역사회 등 기업을 둘러싼 이해관계자를 존중하는 경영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여러분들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지금 환경이 엄청 심각하죠. 이제 남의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폭력과 인권 침해를 보면 사진만 봐도 너무 마음이 아프죠. 예, 점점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딥페이크라고 해서 얼마 전에 법안까지 다 만들어졌는데 상당히 이 젊은 층에서는 심각합니다. 그다음에 산업재해. 우리나라가 지금 가장 높습니다. 산업재해가. 보시면 60세 이상 근로자가 39%나 차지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연세가 있으신 분, 그러니까 젊은 세대는 그래도 ESG라는 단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많이 예민하게 반응을 하면서 커온 세대라 이런 산업재해에서도 나의 자신을 지키는 방법들이 나름 잘 매뉴얼화 되어 있지만 좀 고령자분들은 그것조차 안 되어 있어요. 무엇이든지 열심히 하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 자신을 지키는 방법에 대한 고민도 많이 좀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되게 취약하다. 그다음에 비리부패, 사회 공정성 인식을 조사를 해보니 예, 보시면 이제 하층민에서는 굉장히 불공정하다고 생각을 하고 계시고 노년층은 꽤나 공정하다고 그래도 50%는 안 되지만 한 40% 정도 나오고 있죠. 그리고 사회 불공정이 발생하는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이냐 했을 때 기득권의 부정부패라고 나옵니다. 결국에는 기득권이라는 게 뭘까요? 뭔가 무엇을 많이 가진 자들이겠죠. 작은 조직이라도 조금 더 가진 자들의 그 행동에 따라서 이 사회는 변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 영상을 보여드린 이유는 단골시장과 판로가 없는 농업시장을 카카오가 개척해준 부분에 대한 굉장히 인정받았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이런 대기업들의 움직임에 우리도 예민해져야 된다. 이거를 정보가 빠른 사람들은 벌써 단골시장이나 이런 부분에서 활용을 했겠죠. 네, 농업 쪽이나 뭐 이런 쪽에서도 카카오가 이런 일을 하네? 이러면 벌써 정보가 빠른 사람은 벌써 올라탔겠죠. 그래서 우리가 흐름을 잘 파악을 해야 된다. 지금 나 순간 내가 지금 잘 먹고 잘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 후대 생활도 우리도 후대생도 우리가 생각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요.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우선 그 앞에 21세기에 이제 각광받는 경영자에 대해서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기업사회 책임주의는 충분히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해관계자주의 경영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결국에 기업의 5대 목표가 되는 겁니다. 소명이자 사명입니다. 첫 번째, 고객을 중시하고 두 번째, 종업원을 중시해야 됩니다. 종업원이 결국에는 내부 고객입니다. 이 내부 고객을 잘못 관리를 하면 내가 망하는 건 일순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공급업체와의 파트너십. 공급업체도 배달해주는 데겠죠. 뭐 내가 식당을 한다 그러면 재료를 갖다 주는 그런 업체들과도 이제는 내가 갑이고 그들이 을이 아니라 서로 상생하는 관계입니다. 파트너입니다. 그 다음에 지역사회 지원. 요새는 지역사회에 굉장히 많은 행사들을 구청에서 이제 진행을 많이 합니다. 거기에서 주도권을 가지는 소상공인들이 사실은 그 사회에 그만큼 파워가 있다는 거는 그만큼 영업이 잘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대인관계 문제도 사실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자체가 바로 지역사회에 투자하는 것이 장기적인 투자 가치를 창출합니다. 우리가 코비드를 겪고 나서 소상공인 대출이든 뭐든 이런 금융적인 그 지원들이 굉장히 많이 풀려나왔는데 다 받을 수 있었을까요? 뭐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주는 거는 전 국민들이 거의 다 받았고 정말로 힘든데도 불구하고 뭔가 기준점이 맞지 않아서 대출을 받지 못해 폐업할 수밖에 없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시대의 흐름을 잘 파악을 해서 기본을 갖춰 나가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 기본이 지금은 ESG가 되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시민의식의 성장과 가치 소비 트렌드를 우리가 항상 잘 파악해야 합니다. 이것도 방향성 문제인데요. 결국에는 MZ세대가 지금은 아직 20대고 30대여서 큰 소비력을 발휘하진 않지만 이들이 발휘하는 거는 돈이 문제가 아니라 입입니다. 그래서 이들의 또 게다가 이들이 40대가 되고 50대가 된다 그러면 이미 그런 ESG에 대한 그 DNA가 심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소비를 할 것이거든요. 적극 소비자가 될 겁니다. MZ세대의 의식 수준이 싸이 흠뻑쇼 몇 년 전에 싸이가 라디오에서 나와서 우리는 300톤의 식수를 뿌리니까 여러분들 드셔도 됩니다라고 했는데 댓글들이 뭐라고 달렸냐, MZ들이. 지금 가뭄인데 식수를 300톤이나 뿌려? 아니 나 혼자 텀블러 들고 다니면 뭐해? 저런 데서 저렇게 뿌려대는데? 라는 댓글들을 마구 달아요. 우리 세대만 해도 그렇구나, 쟤 마케팅 잘하네, 뭐 이 정도로 끝냈을 건데 MZ세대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냥 이게 동시에 그냥 다 나가버려요. 그래서 싸이가 오히려 더, 네. 하지만 그러면서도 훈독쇼 가면 다 20, 30대죠. 그러니까 이런 양면성들을 굉장히 가지고 있는 거를 내가 잘 파악을 해야 되는 거예요. 뭔가 마케팅을 할 때도 공정무역, 공정거래, 투명 경영, 이것도 여러분들 이제는 커피숍도 단 500원, 1000원 정도 선에서 한 20% 정도에서 비싸다 싶으면 공정무역을 통한 뭐 커피 이런 거를 요새 아이들은 찾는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윤리적인 소비, 벌써 대학가에 가면 특히 여대 같은 경우는 비건 음식들이 많아서 연세 있으신 분들이 먹을 게 별로 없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예요. 네. 그냥 어른들이 생각할 땐 이거 뭐야, 풀떼기 가지고 이렇게 돈을 받아? 라고 하지만 이미 MZ세대들한테는 그게 풀떼기가 아니에요. 다양한 풀떼기에 그런 굉장히 가치를 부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재활용을 했냐. 여기에서 이제 재활용 부분에서 그린워싱이라는 단어도 나오겠죠. 이게 마케팅으로 얘네들이 이렇게 ESG 하는 것처럼 만든 물건인가 아닌가까지도 이제 MZ세대들은 파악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또 착한 소비. 우리 때는 좀 약간의 착한 소비였다면 이게 정말 이제 윤리적인 소비로 계속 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급변하는 사회가 변덕스러운 게 아니에요. 변덕이 아니라 급변화되고 있다라는 걸 내가 빨리 인정해서 적응해야 되는 게 살아남는 방법입니다. 지속 가능한 발전 목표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유엔에서 17가지의 목표를 세웠어요. 빈곤을 퇴치해야 된다, 기아를 종식해야 된다, 건강과 웰빙해야 된다, 쭉쭉쭉 해서 목표 달성 위한 파트너십까지도 해야 된다. 굉장히 좋은 내용이죠. 이게 다 이루어진다 그러면 정말 유토피아 같은 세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목표입니다. 그렇다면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ESG가 바로 목표에서 지속 가능한 목표, 이게 바로 ESG는 그래서 실천하는 거라는 거예요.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한 실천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ESG가 뭔데? ESG를 해야 되는 거야? 가 아니라 그냥 실천 과정이에요. 나의 그냥 생활. 여러분들 지금부터 ESG 실천을 그냥 해나가셔야 되는 거예요. 실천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투자가 잘 되지 않는다. 그 사람에 대한 평가 부분까지도 굉장히 스펙트럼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럼 누가 해야 되는데? 누가 하긴요. 다 해야지. 바로 나, 너, 우리가 다 해야 될 문제입니다. 그렇다 그러면 누가 잘할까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어떤 사람이 잘할 수 있을까?
사성과 사력인데 결국에는 민감성과 긍정성과 개방성을 가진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공감력과 판단력과 정보력을 키운다 그러면 굉장히 잘하겠죠. 그 다음에 탄력성과 유연성과 능동성과 솔선성을 가진 사람이 통찰력과 관찰력, 창의력과 개척력까지도 갖춘다 그러면 굉장히 ESG를 선도적으로 잘 실천하고 있는 사람이 되겠죠. 이 사람들이 결국에는 그 사회의 리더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ESG는 삶의 방향을 바꾸는 라이프고 행동력 있는 실천가가 이 시대의 진정한 리더이며 여러분들이 오늘 저의 강의를 들은 만큼 진정한 리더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소상공인들에게 ESG 생활이 왜 중요하냐에 대한 부분입니다. 좀 글밥이 많죠? 그래서 제가 또박또박 읽어보겠습니다. 소상공인과 지역사회는 서로 힘을 주고받으며 함께 성장하는 공생관계입니다. 그리고 소상공인들은 지역 경제에 굉장히 중요한 축이 됩니다. 지역 주민들이 필요한 상품과 서비스 제공으로 주민들의 삶의 질 향상에 직접적으로 기여를 합니다. 그다음에 지역의 고유한 특성을 반영한 상품, 서비스 제공으로 지역의 정체성을 또 부과합니다. 지역사회의 문화적 다양성과 공동체 의식 강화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고요. 소상공인과 지역사회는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는 파트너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이 ESG가 SK 같은 이 큰 대기업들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바로 먼저 실천을 해서 함께 해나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소비자이자 판매자이자 모든 걸 다 하고 있는 게 바로 우리 소상공인들입니다. 식당부터 시작해서 약국, 병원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인구 대비 굉장히 많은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나라가. 그래서 경쟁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그래서 더 서로 좀 이렇게 분열도 많이 되고 하지만 그런 것들이 아니라 함께 공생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서로 여기 계신 분들만이라도 더 이렇게 관계를 잘 이어가셔서 공생할 수 있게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우선에는 프랜차이즈 대기업들의 ESG 행보를 제가 예를 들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야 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우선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직원을 고용할 때 파트너를 모십니다라고 표현합니다. 직원이라고 이제 안 해요. 그다음에 맥도날드 같은 경우는 단기 시간, 뭐 시간제 알바를 알바 구합니다가 아니라 크루를 모집합니다라고 표현합니다. 굉장히 이게 어떤 영역일까요? ESG에서
French S.
S이자 G가 되겠죠. 네. 그 다음에 맥도날드의 지구다시 프로젝트라는 게 있습니다. 이 식용유를 굉장히 튀김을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감자튀김 먹는 것 자체가 ESG에 반하는 먹거리긴 하지만 맥도날드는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죠? 감자튀김 팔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식용유를 갖다 다시 재수거를 해서 바이오 디젤로 재활용을 하고 실제로 네덜란드 점 쪽은 이 배달 트럭의 연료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아직 배달 트럭 연료로 사용한다라는 자료는 없었고, 하지만 연간 수천 톤의 폐기물이 감소됐다. 그리고 또 이 튀김 부스러기를 무상 수거하는 거예요. 이 튀김을 절대 그 하수구로 버리지 않아요. 1kg를 버릴 그 정화를 하는데 10만 리터의 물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튀김 부스러기를 무상 수거해서 어떻게 하냐? 결국에 브랜드 가치를 상승시키고 가맹점은 비용도 절감하고 그다음에 고객의 신뢰성도 증가. 어떻게 보면 뭐 ESG 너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구나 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 결국엔 누구나 다 달성할 문제라고 하면 이 사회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네. 그 다음에 파타고니아는 이미 드라이 클리닝 할 필요가 없는 옷을 제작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게 또 무슨 얘기냐? 세탁소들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제 파타고니아가 이렇게 시작을 했으니까 다른 업체들도 드라이 클리닝이 필요 없는 옷들을 만들어내겠구나. 그리고 사실 우리가 굉장히 뭐 알리니 뭐니 이런 데서 굉장히 저렴하게 옷들을 많이 구매를 하는데 이런 옷들 드라이 클리닝 세탁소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고방식이 그렇지 않은 옷도 제작을 많이 해가 문제가 아니라 이 고가의 브랜드들이 드라이 클리닝을 안 하겠다라는 거에 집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엇을 표현하는지 어떻게 방향을 가고 있는지 내가 빨리 집어내는 훈련이 필요하다. 그래서 지역사회의 또 소상공인 ESG 사례를 보면 약국과 편의점 및 등에는 치매 안심 가맹점이라고 해서 이런 거를 또 이제 정부와 함께 이것조차도 솔직히 우리가 치매 환자를 아직까지는 쉽사리 볼 수는 없습니다만 저게 뭐가 필요해? 저것도 굉장히 괜찮은 마케팅 방법이 될 수 있는 거죠. 내가 지역사회와 뭔가 함께 할게. 남들이 다 싫어 싫어 하는 거를 이것 또한 처음에 시작할 때는 도전이 될 수 있지만 결국에는 나한테 도움이 된다. 근데 내가 이기적으로만 바라볼 게 아니라 그거 자체가 지역사회에도 도움이 되니까 이렇게 앞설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기도 소상공인 대상으로 강사 당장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투입돼도 될 정도로 많이 알고 있는데 지금 ESG에 관해서는 열심히 공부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래서 아까 첫 번째 강사나 두 번째 강사는 정말 ESG를 내 거에다가 맞춰보려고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한 티를 완전히 내고 있는 그런 강사라고 볼 수 있고요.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강의 조금 하고 액티비티 해도 되는데 나는 그 임 선생의 말에 반대 생각인데 또 우리 그 김 선생에 대해서도 반대 생각인데 여기야말로 강의를 소상공인이니까 정확하게 이해해라.
음.
그리고 너 소상공인이니까 능력 있는 사람이잖아. 유능한 사람이잖아.
음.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강의를 탁 해줄 테니까 이거에 대해서 완전히 숙지해.
음.
그거를 좀 더 이렇게 강조해주는 게 나는 더 리더십을 키워주는 건 것 같아요. 그래서 강의를 이렇게 많이 한 건 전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소상공인한테 맞춰준 거는 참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것이 이 사람들의 길을 살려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나는 뭐 대기업한테 치여서 이런 차원이 아니라 오, 나는 대기업보다는 더 우리 지역사회에서는 내가 진짜 주인이고 리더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조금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올려주는 이제 그런 차원의 강의를 해주는 건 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차원에서 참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나도 아이 저기 뭐야 오늘 소상공인들 잘 오셔서 저도 출신 이 말을 좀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지난 시간에 내가 소상공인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소상공인으로 모셔서 강의를 할 테니 그렇게 준비해 오세요라고 했기 때문에 아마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지나갔을 것 같아요. 그런데 뭐 그래서 그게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이제 언제 어디를 가든지 간에 그거에 대해서 한 번씩 서로 간에 확인하는, 항상 가면 누구다 하잖아요. 여기도 제가 제일 첫 번째 코멘트가 화면에 이름이 <laughs> 없습니다예요.
음.
화면에 누군지 자기 이름을 써야지.
음.
자기 이름 쓰고 그다음에 괄호 열고 어느 기업을 하고 있는지 뭐 어느 식당을 하고 있는지 그걸 써주면 아, 이 사람 누구구나. 그러면서 자기소개를 해야지. 예, 그래서 사실 지금 이제 이 슬라이드에 내 거를 가지고 이제 기본으로 해서 그 임 대표가 만들었기 때문에 나의 강사 속에 있었던 내용을 다 빼버렸거든요. 그러다 보니 강사들이 자기 소개하는 거를 지난번에도 김혜영 교수 한 분만 가지고 오셨는데 이번에도 지금 아직까지 2명 있지만 자기소개한 슬라이드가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이제 자꾸 슬라이드 건드리지 말라니까 자기소개 슬라이드조차도 한 장 못 집어넣고 했는데 이름조차도 못 집어넣고 하다가 또 필요한 것도 집어넣고, 예, 그런 모습을 보여서 우리가 이제 이 슬라이드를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에 대해서는 이제 뭐 차치하고라도 이제 자기가 강의를 하려고 그럴 때 이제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내가 누군지 네가 누군지 우리가 서로 간에 안다. 그래야 이게 소통이 잘 되니까 이제 그거는 꼭 한 번은 짚고 넘어가도 좋겠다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강의는 너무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막 너무 상승되는 <laughs> 그런 걸 보여줘서 그게 조금 좀 캄 다운하면 좋겠다는 거고, 액티비티는 잘 했는데 처음에는 이게 액티비티처럼 느껴지지가 않죠. 또 뭐 숙제해야 되는 건가, 또 강의할 건가, 그랬는데 이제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하는 건데 이게 어떤 때는 좋을 수도 있는데 어떤 때는 불편할 수도 있어요.
음.
예. 왜냐하면 다른 소상공인한테 내 이야기를 다 해준다고 그러는 게 관계가 형성되고 요 네트워크가 딱 갖춰져 있지 않다면 말하고 싶지 않은 영업 비밀도 상당히 많이 있는데 그렇잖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아까 뭐 냄비 가져오세요는 요새는 이제 그릇 가져가는 거는 뭐 너무 당연한 게 됐으니까 나는 그걸 뭐 손해 보더라도 나는 끝까지 하겠습니다라고 하니까 그래 그럼 넌 잘하는구나 이렇게 들을 수 있지만 예를 들어서 뭐 플라스틱 같은 걸 어떻게 처치할 것인지 제가 어저께 그 삼성병원 ESG 위원이라 어제 삼성병원에서 회의를 굉장히 오래 했어요.
음.
왜냐하면 24년도에 얼마나 잘했는지를 쭉 이야기해 줬는데 정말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서 거기서 이제 잘못하는 거 몇 개를 이제 지적해 줬는데 그 잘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장례식장에 그 용기를 다 일회용에서 다회용으로
이래요. 아유,
음.
바꿨습니다.
와.
전면 바꿨어요.
아유,
근데 그랬더니 이제 거기서 그 이모님들이 너무 팔 아프다고 <laughs> 플라스틱을 쉽게 했는데 팔 아프다고 막 뭐라고 그러신데요.
아,
그래도 우리가 참고 합시다고 하는데 그 다음 단계 25년도의 계획은 조화를 없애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조화의 만든 조자가 아니라 조문하는 조화.
우와. 음.
조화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거기에 생화도 있지만 진짜 조화들도 있고 플라스틱 잔뜩 있고 나무 있고 지금은 다 갈아서 버린대요.
조화도 있어.
삼성병원은.
아,
다른 병원은 재활용한다 하더라고요. 그 꽃이 그대로 나와서 다시 다른 집으로 가고.
그래.
근데 이 조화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가 25년에 우리의 과제거든요.
어, 좋다.
그래서 이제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이제 화원에서 그 조화를 어떻게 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를 밝히는 것 같은 건 나의 영업 비밀인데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sharing하는 거는 어떻게 하면 sharing이 좋겠는지를 한번 잘 생각해 보는 거가 좋을 것 같고 이렇게 그냥 혼자서 하는 것보다 그룹으로 왔으니까 웬만한 거는 그룹 액티비티를 하시는 게 액티비티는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여기까지 코멘트 하기로 하고 다른 것들은 다 비슷하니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당장 투입해도 돼. 굉장히 훌륭한.